네, 이 시기에 방향을 잡지 않으면, 잡지 않으면이 아니라 <laughs> 이 시기에 방향을 잡으면 늦지 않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이 타이밍이잖아요. 사랑도 타이밍, 그죠? 그 중요한 모든 것이 또 제때에 학교도 입학해야 되고 타이밍이라는 것이 인생에 가장 중요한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인생에 정말 정말 중요한 노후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입각한 어떨 때 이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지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오늘 정말 쭉 이 시기가 정말 중요해요의 마지막 편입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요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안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좀 너무 강조하는 것 같아서 좀 살짝 이렇게 했더니 그러면 시기 놓치죠. 이 중요한 시기 놓칩니다. 지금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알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불안하게 만들려는 이야기 절대 아닙니다. 치매예방 노력을 열심히 할 수 있게 결정할 수 있는 좋은 시기를 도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2주 동안 계속 같은 흐름을 말씀드렸습니다. 같은 주제입니다. 통 크게 같은 주제이고 거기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요목조목 다 따져가지고 여러분 밥상에 딱 올려드렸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원장님께서 20년 동안 치매 환자만 보면서 가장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2주 동안을 계속 10번, 10번 강조하고도 일요일 날 밤 8시에 길게 1시간 반 정도 또 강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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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요번 일요일이 4주째 됩니다. 그래서 치매는 갑자기 오지 않는다. 요거 딱 각인하시고요. 그럼 나 지금 치매 오는 거야? 맞습니다. 40대 이후부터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누구나 예외는 없습니다. 뇌가 나빠지면서 보내는 신호는 기억보다 먼저 옵니다. 네, 기억력, 나 깜빡깜빡이 치매 시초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예, 그 앞에 9회에 걸쳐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정말 기회 딱 요때다 요거 알려드리는 때니까 나는 기억력인 줄 알았는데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 영상 전전전전전 9 영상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흐름의 결론입니다. 오늘 결론판. 네.
예, 맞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시기를 지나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결정해야 하는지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시효TV의 섹시백세클럽 100만의 경험한 것만 말씀드리는 백세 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의사 암도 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네, 원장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십니다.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금만 더 지켜보면 안 될까요? 보통 보호자분들이 오셔서 모두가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네.
예, 이런 말이 나오는 시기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마지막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완전히 무너지기 전이고 분명히 예전과는 또 다른 상태입니다. 의학적으로 보면은 되돌릴 수 있는 여지가 비교적 많이 남아 있지만은 그렇다고 완벽하게 회복 가능한 구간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괜찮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괜찮은 것은 아니고, 그리고 늦은 것은 아닌. 네.
예, <laughs> 예, 그렇죠.
아, 참 묘하네요. 네. <laughs> 네.
치매가 아니라고 괜찮은 것하고는 다릅니다.
다르죠.
알츠하이머 치매의 본질, 예를 들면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본질은 알츠하이머 병이 진행된 것입니다.
네.
알츠하이머 치매도 알츠하이머 병이죠. 알츠하이머 치매 초기는 알츠하이머 병의 한 4기, 5기, 5단계, 4단계 정도 이렇게 진행된 병인데, 그 전에 1단계, 2단계, 3단계 정도는 3단계는 경인장, 2단계는 주관적 인지저하와 비슷한, 딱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 아니지만 비슷한 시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 내가 경도 인지장애인지 주관적 인지장애인지 이런 걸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내가 만일 경도 인지장애라면은 치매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가 나빠지고 있는 것이지, 그렇다고 누구나 꼭 치매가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머리가 나빠져서 치매 쪽으로 많이 진행된 상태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네. 경인장, 중인장, 즉 경도인지장애, 주관적 인지저하는 진단되지 않은 단계의 치매라는 말씀이신 새로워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나누기를 알츠하이머병, 그냥 비슷하게 말씀을 드리면 알츠하이머병 4단계는 치매고 3단계는 경도인지장애인데, 그럼 4단계는 치매고 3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거, 그 기본 원인이 되는 병으로 따지면은 3단계나 4단계나 그게 그거죠.
굉장히. 예.
그러니까 치매다 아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약해졌느냐를 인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포인트는 내 뇌가 얼마나 약해졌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맞죠?
예, 그리고 좋게 하는 노력을 빨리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해야 되는 거죠. 예. 아, 예. 저희 호가 하루라도 빨리. <laughs> 하루라도 빨리. 호가 그렇습니다. 하도 그 얘기를 하니까. 네. 뇌를 좋게 하는 같은 노력이 치매가 되고 나서는 치료, 치매가 되기 전에 하면 예방이 되는 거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같은 건데 예를 들어 머리를 자꾸 자극하는 것을 치매가 되고 나서면은 인지자극치료, 인지치료라고 그러죠.
네. 네.
그것을 치매가 되기 전에 하면은 뇌자극 치매 예방 노력이라고 그러죠. 같은 건데 치매가 되고 난 다음에는 치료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전에는 예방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방 노력이, 그러니까 치매 치료보다는 똑같은 걸 예방 노력으로 하는 것, 경도인지장애나 주관적 인지저하일 때 예방 노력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과가 크다는 것.
네, 이롭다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한테 유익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예, 미리 적극적으로 예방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다시 또 강조하지만은 치매가 되고 나서 <clears throat> 엄청 노력하는 것보다는 치매가 되기 전에 똑같은 노력을 한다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이런, 예.
그래서 이런 적극적인 치매 예방 노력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아드리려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귀 쫑긋하고 들으세요. 방향을 잡는다는 것은 예방 노력을 적극적으로 시작하는 것이고, 방향을 안 잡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인가요?
예, 대부분 그런 뜻인데요.
네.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죠. 나이 탓이겠지. 좀 쉬면 낫겠지.
낫겠지. 그러다 말 거야.
검사 결과가 괜찮으니까 괜찮겠지. 이렇게 흘러가게 내버려 두는 걸 아무것도 안 한다, 그런 이야기고요.
네.
근데 뇌는 가만히 두면은 자꾸 더 빠르게 약해지고 뇌가 굳어가게 됩니다.
네.
다양하게 자극을 해야 뇌가 살아나고 내가 유연하게 됩니다.
네.
예를 들면은 누워만 있던 사람이 억지로 걷게 하면은 많이 좋아지죠. 여러 가지가. 그게 근육이 튼튼해진 면도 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좋아졌기 때문에 몸이 좋아지는 겁니다.
네.
굳어진다는 말이 조금 무서워요. 네.
그렇죠. 표현이 좀 무섭기는 하지만 현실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사람들이 나중에 치매가 되고 나서 아, 왜 그때 예방 노력과 치료를 안 했을까라는 말을 가족들이 먼저 하게 되죠.
네. 그렇죠. 가족들이 후회하죠.
예.
왜냐면은 그 환자 본인은 그런지 어쩐지도 몰라요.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죠? 네.
예, 그래서 과거에 이랬을 정도의 경도인지장애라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 이럴 때에 미리 노력을 했더라면 하는 것을 치매가 되고 난 다음에는 그것을 쉽게 이해하고 알지만은 치매가 되기 전에 경도인지장애나 특히 주관적 인지저하일 때는 앞으로 이렇게 나빠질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흘려듣고 설마 내가 그렇게 되겠어? 이런 식으로 무시하고 흘려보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나빠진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고 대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네. 정말 지혜로우신 분이죠. 미리 알고 대비하시는 분들은 정말 국보급입니다.
예.
네. 그럼 원장님, 방향을 잡는다라는 건 정확하게 뭘 말하나요?
대단한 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
첫 번째는 지금의 상태를 정확히 생각해 보는 것.
네.
그 진단적인 의미가 아니고 내가 이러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고 이러이러한 것들이 예전보다 못해졌으니까 아니면 가족이 그렇게 못해졌으니까 아, 이게 지금 어느 정도로 나빠져 가고 있구나 이런 걸 한번 이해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두 번째는 생활습관, 식습관, 환경을 내 건강에 좋은 방향으로 바꿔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 뇌를 다양하게 자극을 해주는 것, 이 세 가지가 방향을 바꾸는 방법이 됩니다.
네, 오늘 당장부터 할 수 있는 거네요, 원장님.
그렇죠. 예.
네.
당연히 금방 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이 시기는 결심하고 실행하는 시기지, 그렇다고 나의 머리가 나빠졌다고 두려워하거나 이미 나빠졌으니까 포기하거나 이런 시기는 아니고 적극적인 예방 노력을 해야 되고 그것을 맘먹고 실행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 아니고요. <laughs> 네, 아닙니다. 네, 오늘 이야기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정리 최가 정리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직 늦지 않은 시기다. 하지만 그냥 두면 달라지는, 싹 바뀌는 시기다. 방향을 잡느냐 놓치느냐의 아주 중요한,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다. 맞습니까?
예, 잘 정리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뇌는.
자극하고 돌면, 그러니까 나는 아니고 내는, <laughs> 네, 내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네, 뇌가 나죠. <laughs>
이 말은 자극을 하면 언제든지 자극받은 것만큼은 반응을 합니다.
다시. 네. 네. 네.
근데 문제가 뭐냐?
네.
반응하는 뇌세포가 자꾸 뇌가 나빠지면서 특히 치매가 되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뇌세포가 줄어듭니다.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뇌세포가.
네.
그래서 치매약을 쓰다가 한 3년쯤 지나면은 약을 4배, 5배로 올리게 되는데, 그게 내성이 생겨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약에 반응하는 뇌세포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약 양을 올려도 효과가 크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치매 말기보다는 중기에, 중기보다는 초기에, 치매 초기보다는 경도인지장애, 경도인지장애보다는 주관적 인지 저하일 때 예방 노력을 적극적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네. 중기, 초기. 초기보다는 더. 더. <laughs>
그래서 주관적 인지 저하일 때 시작하면은 아직도 똘똘백세가 가능한 시기이고, 경도인지장애에서 시작하면은 치매가 안 될 가능성이 크지만 평균 수명까지 살기가 쉽지 않고 평균 수명까지 치매가 안 걸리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렵다. 네.
그 이유는 당연히 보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평균 수명 이상 살고 치매가 되지 않으려면은 경도 인지장애보다는 주관적 인지저하 단계에서 미리미리 예방 노력을 하는 방향을 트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5년 전에, 5년인가요? 한 3, 6년인가요?
6년 전이네요.
6년 전이지. 예.
네.
6년 전에 어떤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남편이 치매 경도인지장애였나요? 초기였나요?
그분은 8, 7년.
7년이죠.
네.
7년 전에 경도인지장애였나요?
아니요, 치매였습니다.
치매라 그랬죠.
치매인데 진단을 제대로 못 받고 있었죠.
네. 네.
치매 치료는 했는데 진단이 뭐다 이렇게 명확하게 듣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네. 네.
어디서는 치매라 그러고 어디서는 뭐 아니라 그러고 뭐 이런 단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나타나는 현상이 이렇게 쭉 고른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책을 보셨다 그러면서 아, 이렇게 우리 남편이 이러고 이러는데 나을 수 있겠냐고. 그래서 나을 수 있다는 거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얘기랑 똑같다고. 나이 들어가시면서 치매가 오신 거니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하면은 적극적인 진료도 보시고 치료도 하시고 생활 습관 이런 거 다 하시고 전부 싹 다 바꿔야 된다고. 그러니까 뭐를 해서라도 해야죠 이러고 달려오셨어요. 근데 그때 이미 이제 많이 진행이 되셨는데 저희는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참 힘듭니다. 그럴 때 이런 말을 제가 합니다. 저는 보호자의 보호자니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모님, 지금이 가장 그래도 행복한 때입니다. 예. 지금이 지나면 다시 지금으로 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충분히 사랑해 주시고 충분히 두 분이 재밌게 재밌게 잘 지내시고 지금 현재 치매로 들어갔다는 것 때문에 슬픔에 잡히지 말고 어떻게라든지 지금에 있는 거를 아주 그냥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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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서 천천히 치매의 말기까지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한 팀입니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데, 최근 이제 그분이 지금 벌써 몇 년, 7년 된 거죠. 6년? 8년 됐나요?
8년째죠. 8년째죠.
8년째인데 이제 정말 일어나지도 못, 그러니까 매일 전화, 그러니까 매일은 아닌데 자주 전화 오세요. 놀래갖고. 아, 우리 애기 아빠가 못 일어나요. 어제는 아, 우리 애기 아빠가 열이 펄펄 나요. 이렇게 이제 매일매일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때 노력하고 열심히 뭔가 바꾸고 노력하지 않으셨으면 그때는 그분은 벌써 지금 아주 그렇죠. 그래서 아니, 우리는 원장님이나 저도 같이 이제 진료하고 나면 이제 회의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이렇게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든지 이렇게 될 거를 이렇게 펴야 될 거 아니냐. 그래갖고 이제 막 회의를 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거기에 또 겁이 나가지고 정말 무너지시거든요. 그래서 좀 치료하는 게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오셔야 돼요. 말기보다는 중기, 중기보다는 초기, 초기보다는 경도인지장애, 경도인지장애보다는 주관적 인지저하, 주관적 인지저하보다는 뭔가 감정이 좀 이상하고 뭔가 생활 태도가 이상하고 참 대화가 좀 어렵고 좀 뭔가 변화가 있을 때부터. 그쵸? 그러니까 오늘 요거 다시 돌려보시고 저장, 그 다음에 전달, 비슷한 친구들 또 가족들한테 전달하시고 요거 저장해 놓으셨다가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돌려보시고 마음을 가다듬고 점검해 보시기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뭐죠, 원장님?
치매를 늦춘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희망 고문이 절대 아니고요. 네, 팩트입니다. 팩트. 그래서 저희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릴 테니까 예고편을 반드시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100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활로 함께 하겠습니다.
가, 백, 활. 네, 이게 저희의 방송 목표입니다. 비전이고요. 그리고 꼭 우리가 함께 외치는 게 있습니다. 그냥 보는 사람하고 같이 외치는 사람하고는 실행 자체가 틀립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함께 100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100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섹시 100세 클럽 100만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이거 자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네, 이걸 안 해가지고 요새 구독.